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동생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항상 가슴속에 새기는 말이 있어. 하고 후회하지 안 하고 후회하면 안 돼. 그러니까 안 하고 생각만 하고 아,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후회 필요 없다. 일단 부딪혀보고.
형이 몇 가지 사업을 했었지?
나는 술 몇 가지? 한 6, 7가지 정도 했지?
아, 그것 그럼 그 사업들이 다 어떻게 잘 풀리신
잘 풀렸다기보다 그래도 어느 정도 선은 찍어봤지. 느낌을 가져봤다는 거지.
어떤 게 느끼죠?
정점이라는 단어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최고점을 한번 찍어봤다.
최고점?
그렇지.
고점을 찍어봤다.
입소문이라든가.
입소문.
그러니까 저 사람 알아면은 그래도 어느 성공한 거잖아.
아, 선배님을 알아본 손님들이 많나요?
있다고 봐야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조금은.
홍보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되지?
홍보는 말이지 내가 한 바퀴 돌아봐. 사실 홍보도 돈 있으면 다 한다고 하지만 돈보다도 중요한 게 인맥이야. 인맥들이 많이 도움을 주는 편이지.
아, 그럼 도움을 줬던 인맥이 혹시 누가 있나요?
일단은 오픈식 때 이제 그런 화환이라고 해야 되나? 누가 잘 나간다 이런 표현 좀 그렇지만 배우 이제 우빈이, 김우빈,
누구요? 지금 전화 가능하신가요?
지금은 좀 안 되지. 그때 됐다고 봐야지.
김우빈 씨랑 어떻게 알아?
같이 했잖아. 김우빈 친구 함께 했잖아.
친구 2에 어떤 장면이 나오셨죠? 거기서 했던 대사라든지.
대사.
대사 있지. 초반에 이제 절에서 싸우는 신이 있어.
어, 알죠, 알죠.
절에서 이제 싸우고 내가 딱 등장해서 이제 잠깐 쉴 때 무슨 나라 씨발로 왔다 이러고
웃겨. 네. 아, 그러면 그 대사 말고 다음 대사는 뭐예요?
그 침묵이라고 봐야지. 편집이 됐다라고 하는 표현이 맞지, 편집.
아니, 사업 얘기 계속 하면 처음에 시작할 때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아, 그렇지, 사업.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지.
확신이 있어야 돼. 이걸 내가 해서 어떻게든 잘할 자신이 있다. 자신감이 일단 첫 번째고, 시장조사. 내가 이걸 했을 때 커피숍으로 예를 든다. 여기 내가 커피숍 했을 때 이 주변의 시장 상권들이라든지 사람 인프라라든지
네 주변에 커피숍이 몇 개인데?
1km 정도 근방에 15개. 근데 여기서 15개를 사면 안 하겠지? 하지만 나는 왜 했냐? 자리 환경도 있지만 커피 맛.
아,
커피 맛.
커피가 다른 가게보다 진짜 맛있어. 진짜 로스팅이 직화라서.
그러면은 그 커피 맛을 연구하기 위해서 어디 해외나 이런 데, 콜롬비아 이런 데 갔다 오신 거예요?
여기 있었잖아. 여기서 이제 로스팅한 커피 맛을 보면서, 왜냐면 커피도 그런 게 있어요. 원두마다 또 맛이 다르고 아침에
형이 커피.
여기 커피. 여기서
아, 갑자기 슬픈가 본데?
아,
형이 커피를 개발하고 이런 거야, 그러면?
직접 공부도 하고 뭐
여기가 근데 뭐야? 체인점이
프랜차이즈지. 프랜차이즈지만 그래도 프랜차이즈에서 잡아내지 못하는 그런 것들도 내가 또 연구해서 얘기도 해, 건의도 하고.
근데 저희가 이제 사업을 하려다 보고 하다 보니까 초기 자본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아, 맞아.
초기 자본이라는 단어가 초기 비용.
초기 비용.
초기 비용.
아, 그러면은 이 초기 비용 같은 거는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럼 그런 것들을 어떻게 저희가 자금을 조달해야 될까요? 초기 비용.
조달이라는 표현보다는 일단 너네 정말로 확고한 자리가 있다. 그럼 그 자리에서 좀 시장조사 좀 해야지.
빚을 져서라도 거기를 들어가야 되는 거야?
만약 괜찮다 싶으면.
그렇지.
그러면은 선배님 같은 경우는 초기 비용을 어떻게 충당하셨어요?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아버지한테 부탁을 좀 해가지고 농협 돈으로 시작했지. 그것도 능력이라고 봐야지.
아, 그 능력이지.
왜냐면 뭐,
홍보 같은 거 SNS 뭐 이런 것도 하나?
어,
해야지. 매일매일 올리고, 너는 봤잖아.
한국에 있다가
하루에 그때 한창 줄 많이 서서 엄청 많았지.
그러면 인스타그램에 홍보를 다 하셨으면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몇 명이세요?
해외 클럽이나 좀 줄었는데 안에서 1630명.
그런 것도 장사를 안 하다 보면은 뜻하지 않는 위기 이런 게 오잖아.
아, 되지.
그런 거 있을 때 어떻게 위기 탈출하는, 어, 어,
위기 탈출이라기보다 진짜 자기 마인드 컨트롤이 중요해. 왜냐면 나만 힘든 게 아니고 다 힘드신 거야.
어.
근데 그걸 어떻게 버텨내느냐. 나를 믿고 있는 직원들을 얼마나 토닥여주고 같이 이끌어가야지.
아, 일단 좀 버티기를 해야 된다 이거죠.
그렇지, 어쩔 수 없지.
그러면은 예전에 술집 타코빌라 하실 때 얼마나 좀 버틴 거예요?
4개월? 사실 뭐 더 버틸 수 있었는데 건물주님이 나가라 그래가지고 쫓겨났다고 봐야지.
아, 4년이 아니라 4개월.
직원들 아까 뭐 토닥인다 그랬는데 직원이 몇 명이었대?
그때 마지막 혼자 있었지. 내가 주방으로 같이 있었지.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사업 포부라든지 이런 거 한마디.
있어? 철학이 있긴 있어?
있지. 나만 철학이 있지. I can do it, 할 수 있다라는 단어는 정말 싫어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단어는 I do, 한다. 할 수 있다보다는 한다.
계획 없이 그냥 한다.
직진.
아, 아무 계획도 없이 그냥 사업 직진.
할 수 있다는 왜냐면은 게으른 사람들이란 말이야. 내가 오늘 안 하고 내일도 할 수 있으니까 내일도 할 수 있다.
아,
한다는 지금 당장.
지금 당장 한다.
그렇지.
망해도 지금 당장 망한다.
I do.
I do.
아이고.
자, 오늘 사업얘기 너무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우리도 열심히 해서 성공할게요.